활사 나타나면 이게 뭐야? 화살 쏘라고 했지 내가 그래.
어디를 가는 거야?
조용히 해.
얘들아, 선물 왔는데.
네. 진짜요?
자, 요 겔 파이브 삼촌의 선물이야.
와! 뭘까? 궁금하다.
궁금하지?
감.
자, 열어보세요.
와, 진짜 재밌는 게임이다.
한번 보여주세요, 뭔지. 들어봐 주세요.
음, 홈런 게임, 야구 게임. 줘봐, 야구 게임이잖아.
야구 게임 아닌 것 같은데?
빠따 들고 있잖아.
근데 싸우는 것 같아요, 뭔가.
폭력성 있네, 이거, 이 게임.
카메라 해야지.
게어파이브 삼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거면 될 거 다 터.
이제 꼽아보세요, 시원아.
어? 이제 안은 깨끗하네? 근데 안에 이제.
어떤 게임인지 해봐. 어떤 게임인지 해봐.
오.
쉬운 거.
표정으로, 어, 표정으로 해, 그냥. 죽을 줄 알아. 선생님도 죽여볼까? 아, 선생님보다 너희부터 죽여주마, 먼저.
What is it, Kyoko? Ricky and Kunio! They've been kidnapped! Ricky, I'll save you! Come in, Kunio.
Girls, please take your seats.
No, you take them! What's going on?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몰라!
안 죽어. 이거 문은
One, two, three, break it down.
Party people, party people, can you get
케이파이브 삼촌!
감사합니다.
즐거운 추석 되세요.
If I had to do it.